여러분, 저 지금 매니저님 기다리는데 안 오셨어요. 저는 지금 밖에요. 매니저님 기다리고 있는데 왜 안 오시죠? 1층으로 나오라고 했는데 안 계세요. Hi. 자, 인사. Hi. Hi. 오늘도 저는 금비와 함께합니다. 오! 왜 안 오시지? 제가 방금 더블 불고기 치즈버거랑 콜라랑 치즈스틱 시켰거든요. 아, 빨리 먹고 싶다. <laughs> 느낌스가 지금 오고 계시는 것 같아요. Hi, 금비. 금비, 누구세요? 응? 왔다. 오늘은 좀 어둡네, 날씨가. 이거 진짜 이제 날씨가 추워져서 그런지 엄청 빨리 해가 저물어요. 타스, 타스. 여러분, 이따 만나요. 안녕.